일단 첫 번째가 볼 수 있는 눈은 있어야 되잖아요. 볼 수 있는 눈이 없으면 그거를 자를 수가 없어요. 볼 수 있는 형태를 내가 먼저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방향대로 내가 잘랐을 때 얘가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게 결론은 뭐죠? 8가지 공식과 2가지의 섹션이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셨죠? 자, 한임 원장님 설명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
내년부터 강의하시겠어요?
해야죠.
해야 되는데 못한다며.
준비 중이에요.
맨날 준비 중이에요.
예?
<laughs> 제 목표가요, 미용실 3개 차려서요, 직원 일단 뽑고요, 거기에 절반 이상이 무조건 강사급이에요.
응?
전국을 다 돌아다니며 강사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들 모집하는 거 제 꿈이에요. 평생 꿈이에요.
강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강사요? 트레이닝 받잖아요, 지금. <laughs> 쉬워요. 쉬워요. 그 대신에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제 일발 따로 첫 번째, 파마 100일마기 프로젝트. 두 번째, 커트 100일 프로젝트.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글을 쓰는 습관을 맨날 들이셔야 돼요. 블로그 많이 하시면 돼요.
가르치는 <laughs> 가르치는 거예요.
응? 멀죠? 제가 뭐라겠어요? 내가 하고 있는 기술을 문서로 풀지 못하면 기능인이에요. 그걸 풀어서 문서로 풀면 기술인이에요. 네, 기술인이 되시면 강사가 할 수 있어요. 기술이 안 되시면 강사 못해요. 그냥 기능인은 그냥 사세요. 어? 힘들어요. 그 대신에 기술인이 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연봉 2배, 3배 무조건 올라갑니다. 기술인이 되시면. 일단 첫 번째 미용실에서 돈 벌고요. 강의에서 돈 벌어요. 돼야죠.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그쵸? 저 보세요. 다 개발해서 지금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새로 모방을, 옛날에는 모방을 했지만 지금은 창조를 하잖아요. 어찌됐든 이것 비다사순도 섞였고, 톤앤가이도 섞였고, 조네 섹션도 섞였고, 뭐 타야나 이런 것도 전 다 섞였어요. 제 스타일은. 근데 그걸 섞고 나서 제 스타일 나름대로 제가 여건을 만들어 놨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되죠. 어찌됐든 섞어놔서 만들어 놨잖아요. 그쵸?
이거 저번 시간에 이해가 갔어요? 갔어요? 안 갔어요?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 앞에 거는 버티칼이잖아요. 지금 옆에 사선은 diagonal 지금 섹션 탄 거예요?
네네. 네.
아, 음,
Diagonal. 어제도 다 잘라봤어요. 요거는 어떻게 나오냐면, 요런 상태에서 요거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한 면만 보여주니까. 응? 한 면만 보여주니까. 그래서 그거 오늘 풀 거예요.
음,
어? 왜 그렇게 되는지 오늘 풀 거예요. 뒷면까지 다 해서 풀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커트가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요 커트를 이렇게 했을 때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지냐 이거지. 떨어지는 선이. 분명히 내가 parting을 해서 내가 방향성에 맞춰서 커트를 했는데 이렇게 커트를 했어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각도에 상관없이 무조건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다 당겨서 커트를 해요. 다 당겨서 커트를 했을 때 이게 떨어졌을 때 어떻게 떨어지냐 이거지. 기억나요? 안 나? 그려볼 수 있어요? 그것 봐. 우리는 미용하는 사람, 사실 이건 베이직이잖아요. 정말 베이직 중에 가장 기초적인 베이직이거든요. 가장 기초적인 베이직이에요. 근데 우리는 몰라요. 이거 모르고 우리 커트하고 있어요. 디자이너가 될 수 있어요? <laughs> 디자이너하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 이걸 모르잖아. 가장 기본적인 베이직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미용을 하면서 지금 이 8가지가 사실 가장 베이직이에요. 꼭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해결을 못 했잖아요. 모르잖아요. 떨어지는 선이란 말이에요. 떨어지는 선. 각도만 배웠지, 우리가 각도만 배웠지, 이게 각도를 어떻게 들었을 때 얘가 어떻게 떨어지는지를 우리는 몰랐다는 얘기야. 그만큼 우리가 그 떨어지는 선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을 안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우리가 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떨어져요?
뒤로, 길어져.
이렇게 떨어지겠죠? 응.
아,
이게 떨어지겠죠? 일자. 요 판넬이 오면서 요 라인들에서 떨어지겠죠? 층이 나겠죠?
이렇게 층이 나겠지. 그쵸? 얘가 각이 너무 세다. 층이 이렇게 나겠죠. 점점점 올라가면서 어떻게 해요? 각이 더 세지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앞으로 똑바로 잘랐으니까 뒤에가 층이 날까요, 안 날까요? 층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뒤로 똑바로 잘랐으니까 앞에가 층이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죠. 자, 위로 똑바로 잘랐으니까 밑에가 층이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죠. 여기는 층이 날 거 아니에요. 이 머리가 여기 떨어진 이 머리가 어디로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층이 난다는 얘기예요. 요 높이의 층이 요 높이의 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요 높이의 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요것과 요거는 같다. 어? 이해가 되셨어요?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내가 각도를 올려서 커트를 했을 때 이 떨어지는 선이 층이 어떻게 나는지, 뒷부분과 앞부분에 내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빗질을 냈을 때 얘가 떨어졌을 때 어떤 형태로 층이 나는지 그걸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잖아. 뭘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자, 포워드죠. 포워드. 얘는 뭐예요? 리버스죠? 얘는 뭐죠? 포워드예요. 앞방향으로 하면 포워드, 뒤로 하면 리버스예요. 그쵸? 그러면 얘는 뭐예요? 아, 수평이네. 얘도 수평이네. 그쵸? 위로 똑바로니까. 그쵸? 얘는 뭐죠? 리버스네. 얘는 리버스. 얘는 포워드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뭘 유추해 볼 수 있죠? 얘는 포워드인데? 뭐예요? Convex야. 왜? 뒷머리가 V라인으로 떨어지잖아. 맞아, 안 맞아? Convex네? 여기 보니까 이거 포워드야. Convex네? 자, 이 리버스야. 뒷머리가 파였네? V라인이야. 뭐죠?
Concave.
Concave. Concave. 자, 이건 뭐죠? Concave야. 얘 뭐죠? 아, 수평이야. 일자니까. 그죠? 얘는 뭐예요? Convex야. 얘 뭐예요? Concave야. 여기서 이 부분의 각도를 내가 점점점 내가 앞으로 똑바로 잘라나겠죠? 이거를 점점점 내가 각도를 이렇게 들면 어때요? 각이 concave가 완만해지겠지. 내가 앞으로 완전히 당기면 concave가 굉장히 V라인이 굉장히 세지겠지. 근데 내가 이거를 조금만 빗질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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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질하면 어떻게 돼? 점점점 뒤에 concave가 완만해지겠지.
이해가 됐어요? 그럼 거꾸로 뒤로도 한번 생각해봐. 내가 뒤로 완전히 당겼을 때는 concave가 굉장히 V라인이 되겠지. 근데 내가 각도를 이렇게 조금씩만 이렇게 늘렸어. 그럼 완만한 concave가 나오겠지. 이게 원리란 얘기야. 그쵸? 이걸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은 이걸 보고 이 2차 가이드라인을 보고 내가 어느 방향으로 잘랐는지 사진 보고 찾아낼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독해를 할 수 있겠어? 없겠어? 8가지만 알면 우리가 다 한달 수 있다는 얘기야. 8가지만 알면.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 8가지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천재축의 법칙, 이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걸 알고 나서, 이걸 알고 나서 내가 공부를 하게 되면 너무 쉽다 이거야. 그리고 또 요 8가지에, 이 8가지에 또 뭐가 있었어요? 두 가지의 섹션이 있었죠? 뭐가 있었어요? 이렇게 있었죠? 그쵸? 뭐예요? 얘는
그리고
잘라놓으면 사각의 커트의 라인이 나오고 얘는 라운드의 형태가 나와요. 그쵸? 얘는 라운드의 형태가 나와요.
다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V라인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어? 이렇게 우리 저번 시간에 이렇게 잘랐어요? 안 잘랐어요? 잘라봤죠? 아이고. 잘라봤죠? 이렇게. 이렇게 잘라봤죠? 그러면 과연 이 뒷머리는 어떻게 나올까? 뒷머리는 어떻게 나올까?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뒷머리 치기는 어떻게 나올까?
조금씩 튀어나올 것 같아요.
얘는 이만큼 나오겠죠? 층이. 얘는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어떻게 돼요? 더 급격한 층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우리 커트 너무 쉽지 않아요? 이해가 빠르지 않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자, 커트선이 밑에 있는 머리가 1차 가이드라인 V라인이에요. 2차 가이드라인이 V라인이에요. 안정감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정감 있지. 근데 간혹 가다가 우리가 커트를 할 때 이런 커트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 어떤 커트를 하느냐? 2차 가이드라인이 이런 커트를 하는 사람이 많아. 일자로. 요거 왜 생겼을까? 이런 라인은 왜 이런 라인이 생길까? 왜 이런 라인이 생길까? 이런 커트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커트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의 70에서 80%는 다 이렇게 커트해갖고 와요. 사실 손님들은 이런 커트 더 좋아해요. 뒤에까지 층이 안 나는 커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커트 많이 해갖고 와요. 어떤 커트는 이런 커트도 있어요. 이런 커트도 있어요. 왜 웃어? 진짜 있어. 진짜 있다니까? 왜 이런 현상이 생겨요? 이건 뭐죠? 얘는 1차 가이드라인. 얘는 뭐죠? 2차 가이드라인. 맞죠? 얘는 1차 가이드라인이고 얘가 1차, 얘 2차예요. 근데 층이 일자로 나왔어요. 이거 왜 이렇게 나올까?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왜 이렇게 나올까?
아,
왜 어떤 방법으로 커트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냐 이거지.
방사선 쓰는
어?
은백색 방사선을
빙고. 맞아요. 얘를 On base로 해서요. 이렇게 커트해서 그래요. 다 on base로 해서. On base는 이렇게 떨어져요. 이해가 갔어요? On base로 커트를 하면, 자, 모발을 잡아서 내가 뒤로 다 on base로 떨었어요. 그러면 이 들은 요 각이 맨 끝에 맨 위에 있는 이 각이 떨어지면서 어떻게 떨어져요? 뒷머리가 라운드로 일자가 떨어져요. 이게 일자가 떨어진다고. 요 라인이. 그래서 여기가 옆에는 어때요? 굉장히 무겁고, 여기 양쪽은 되게 무겁고, 이 밑에는 굉장히 슬림한데 얘가 굉장히 거칠어요. 미워요. 파마할 때는 예쁘지만 이 생머리도 V라인도 파마를 하는 머리가 있고 파마를 안 하는 머리도 있죠. 이쁠까요? 미울까요? 밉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머리는 왜 이렇게 나왔을까? 이 머리는 왜 이렇게 나왔어요?
중간에 on base 잡고 나머지는 사이드 베이스 잡은 거 아니에요?
어디로? 어디로? 어느 방향으로?
반대가
아이씨, 아까 8가지 다 배워놓고서. 진짜. <laughs>
아, V라인이구나.
Concave는 왜 생긴다겠어? 어느 방향이라겠어? Concave는? 리버스 방향으로 하니까 concave가 나오잖아. 자, 정중선 on base를 잘라주고 다 뒤로 당겨준 거야. 뒤로 사이드 베이스를 자르는, 리버스로 사이드 베이스를 잘라준 거야. 그러니까 concave가 생긴 거예요.
응.
자, 첫 번째 라인은 1차 가이드라인은 V라인으로 잘 잘랐는데 뒤로 당겨서 커트를 사이드 베이스로 잘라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야. 이런 커트도 되게 많아요. 의외로 엄청나게 많아요. 없을까요? 진짜 많아요. 이 커트하고 이 커트가 굉장히 많아요, 의외로. 특히 제일 많은 커트가 이 커트고요. 그 다음에 커트가 많은 커트가 이런 커트고, 이렇게 커트 구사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정말 그래요. 왜? 우리는 배울 때 어떻게 배웠어요? On base 배워서 다 on base 자르라고 배웠어요. 그래야 안 그래요? On base 계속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 냉감 타먹잖아. 어? 그래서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때요? 차 빼달라고.
아, 저요?
예.
어디?
그래서 어때요? V라인이 점점점 깊어지는 라인을 내가 구사를 하는 데 있어서 1차 가이드라인과 2차 가이드라인이 계속 V라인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1차 가이드라인 V라인인데 2차 가이드라인이 V라인으로 갈 것이냐, 일자로 갈 것이냐. 사실 이런 커트는요, 웨이브를 했을 때는 정말 예쁜데요, 머리를 생머리를 풀어놓으면 정말 미워요.
이런 머리는 생머리 쓸 때 굉장히 예쁘고요. 이런 머리 같은 경우는요, 웨이브가 예뻐요. 이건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걸 왜 이렇게 잘라놨는지 잘 모르겠어요. Concave가 생기는 건, 자, 따라하세요. Concave는
Concave는
reverse로 커트했을 때 나온다.
reverse로 커트했을 때 나온다.
Convex는 forward 방향으로 커트했을 때 나온다.
Convex는 forward 방향으로 커트했을 때 나온다.
이해되셨어요? 어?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머릿속에 확실하게 입력하고 들어가세요. 다음 시간에 또 이제 질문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요거를 합동작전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합동작전으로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시간이 되면 제가 피부 parting을 해서 on base를 잘라보든지 sideways 먼저 잘라봐야겠다. Sideways 한번 잘라보고요. Sideways에서 이 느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얘도 나오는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층을 또 어떻게 냈을 때 이 느낌이 나오는지. 그래서 우리 한번 많이 테스트 한번 보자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먼저 데모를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 하시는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먼저 잘라보고 갈까요? 응? 요 세 가지는 먼저 해봤죠? 어? 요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먼저 하세요. 기존에 있는 거에다 그냥 다듬기만 하면 되잖아. 그죠? 어떻게 다듬냐면, 자, 3등분으로 나누세요. 얘는 아래로, 중간에는 앞으로, 위에는 위로. 이렇게 3등분 나눠서 커트를 한번 해보세요. 앞에만. 알지? 저번에 배웠잖아. 다 했어요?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어? 다 저번에 다 잘랐나 안 잘랐나? 대답도 안 해. <laughs> 진짜. 하지 말까? 어? 하지 마?